혼자 오셨어요? Yeah, I'm single and ready to mingle.
형구형.
잘했어.
네.
어떤 stranger들이냐면, 어떤 낯선 사람들이냐면 그들이 섞이게 되는, 함께 뒤섞여 있게 되는, 얼마 동안? For the next 2 hours, 앞으로 2시간 동안, 앞으로 2시간 동안 섞여 있게 되는. 여러분, mingle이란 말 알아두셔야 됩니다. mingle이 무슨 뜻이에요? mingle. 이게 함께 어울리다라는 뜻입니다. mingle. 그리고 이건 타동사로도 많이 쓰지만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요, 이건 with이라는 전치사와 함께 많이 씁니다. mingle with somebody. mingle with 뭐 party goers, 파티 가는 사람들과 뒤섞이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미국 애들이 많이 쓰는 말 중에서 재밌는 말이 있어요. I'm single. 저는 싱글입니다. 이렇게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말을 뒤에 덧붙입니다. I'm single and ready to mingle 이런 말을 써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전 싱글이고 이제 어울릴 수 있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싱글인데 별로 어울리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냥 나는 뭐 혼자 살겠다라는 사람도 있지만은 나는 싱글인데 앞으로 난 기꺼이 다른 사람과의 어떤 열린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할 때 I'm single and ready to mingle 이란 말을 씁니다. 이 single, mingle 이게 약간 rhyme이 맞는 거예요. 아, 이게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여러분 실제로 쓰는 말이니까요. 내가 무슨 말만 하면 안 믿어. I'm single and ready to mingle. 예, 이런 말 여러분 나중에 한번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딱 합격한 다음에 이제 합격자를 모인 상태에서 혼자 오셨어요? Yeah, I'm single and ready to mingle. 이제 알아듣는 사람들끼리는 이제 잘 되는 거고 뭐 이상한 말을 막 뱉었어. 아, mingle은 2015년 서울시에 나온 어휘인데 막 이러면서 예, 서로 잘 관계가 안 될 수도 있어요.